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은 적벽경마의 핵심은 배당의 가치이고, 그런데 그 배당의 가치에 약간의 미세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벽은 오늘 구독자님들께 이기는 경마, 돈 따는 경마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배당의 가치 변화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경주는 2022년 1월 21일 어제 14두가 출주했던 부산 이경주였습니다. 동경주의 출주 도수는 14두였고요. 종합조오드 인기 많은 6번, 11번, 2번, 14번, 4번, 복병마는 3번, 10번, 7번, 8번, 히든은 5번, 1번, 9번, 12번, 13번 이렇게 5마리가 있었습니다. 동경주의 깜빡이는 적벽이 마감 11분 전에 추리를 마쳤는데요. 6번, 11번 10.9배가 있었습니다. 6번만은 5개 예상지에서, 11번만은 2개 예상지에서, 2번만은 4개 예상지에서, 14번만은 2개 예상지에서, 4번마와 3번마는 각각 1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습니다. 적벽은 동경주에서 액면의 배당의 흐름이 비교적 높게 형성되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히든을 보니까 히든의 5번, 1번, 9번, 12번, 13번 중에 1번마가 23.7배, 9번마가 26.2배의 배당의 흐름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고민하지 않고 1번마 23.7배를 구매표 첫 번째 칸에 놓고 구매표 세 번째 칸에는 동경주에서 머리로 추천받은 마필 중에 6번, 11번, 2번, 14번 4마리만 배치하고 구매표 두 번째 칸에 4번, 3번, 10번, 7번, 8번, 9번, 13번. 그래서 5번과 12번은 과감히 삭제 처리하고요. 1 곱하기 7 곱하기 4 이렇게 공략을 했는데요. 주 결과가 1번, 4번, 6번 들어왔습니다. 히든의 1번마가 머리를 쳤는데요. 그래서 적벽은 3복승식과 3쌍승식을 적중해냈는데 3쌍승식은 적어도 1000배 정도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경주 결과 1번, 4번, 6번 3복승식이 37.7배, 3쌍승식이 372.7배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적벽이 깜짝 놀랐습니다. 배당이 너무 적게 나왔어요. 적벽이 이런 추리를 한 지가 10년, 11년째 되는데요. 이렇게 히든의 축이 머리를 치고 들어왔는데도 3쌍승식 배당이 372.7배, 3복승식 같은 경우는 37.7배밖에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3쌍승식, 다시 말씀드려서 세 마리 게임에 도전하시는 경마 팬들이 많아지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동경주의 매출을 살짝 보니까 동경주에 15억 5,300 정도 매출이 올랐는데요.
동경주의 쌍승식 매출이 1억 5,400 정도, 삼쌍승식이 2억 900 정도, 삼쌍승식이 쌍승식 매출보다 더 많았습니다. 복승식이 5억 5,200, 삼복승식이 4억 9천, 큰 차이가 없어져 가고 있습니다. 동경주를 통해서 적벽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우리가 세 마리 맞추는 게임이 배당의 가치가 좋다고 해서 삼복승식과 삼쌍승식에 점차 도전을 해왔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두 마리 맞추는 복승식이나 두 마리를 순서대로 맞추는 쌍승식의 배당의 가치가 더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동경주에서도 보시면 복승식이 1번 4번 29.6배인데 3복승식이 37.7배, 큰 차이가 나지를 않고요. 쌍승식이 81.8배인데 3쌍승식이 372.7배, 두 마리를 순서대로 맞추는 것과 세 마리를 순서대로 맞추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데, 지금 배당의 가치 측면으로 본다면 쌍승식의 배당의 가치가 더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경주를 통해서 적벽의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적벽경마의 핵심은 배당의 가치인데 그 배당의 가치가 다수의 경마팬들이 참여하게 되면 변할 수 있다. 이 부분과 관련돼서 현재 적벽의 구독자님들이 1,500명 정도, 또 구독하지 않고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이 대충 그 정도 되기 때문에 한 3,000분 정도가 적벽과 함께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또 그렇다고 해서 현재 그 영향이 적벽이 끼치고 있는 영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일정 정도 영향은 드리고 있는 것 같다, 배당판에. 그래서 세 마리 맞추는 삼복승식과 삼쌍승식 게임을 우리가 주로 적벽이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있는데, 두 마리 맞추는 복승식과 쌍승식의 배당의 가치가 과거보다 좋아졌다. 다시 말씀드려서 삼쌍승식과 삼복승식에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다. 이 부분은 매출로도 이미 입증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적벽은 우리 구독자님들께 경마를 하는 목적은 이제 돈 따는 것이 목적인데 적중에는 의미가 없다는 말씀을 적벽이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배당의 가치 변화에 대한 각자 구독자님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실 건지에 대해서도 심층적인 고민이 필요하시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동경주는 2022년 1월 21일 14두가 출주했던 부산 5경주였습니다. 어제 부산 5경주였는데요. 동경주의 출주두수도 14두였습니다. 동경주의 종합적 5두 인기마는 2번, 7번, 13번, 9번, 복병마는 6번, 3번, 14번, 4번, 1번, 히드는 5번, 10번, 11번, 12번 4마리가 있었습니다. 동경주를 적벽은 마감 12분 전에 추리를 마쳤는데요. 그때 동경주의 깜빡이는 2번, 13번, 13.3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경주도 배당의 흐름이 높게 형성되고 있었어요. 액면의 배당의 흐름이. 그런데 히든에 보면은 히든에는 축으로 가져갈 만한 마필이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5번, 10번, 11번, 12번 중에. 그래서 동경주의 경우는 복병에서 축을 찾기로 마음을 먹고 6번, 3번, 14번, 4번, 1번 중에 3번 38.0배, 1번 36.8배 두 마리를 축으로 가져가기로 마음을 먹고요. 구매표 첫 번째 칸에는 3을 놓고 구매표 세 번째 칸에는 동경주에서 머리를 추천받은 마필 2번, 8번, 7번, 13번, 9번 중에 2번, 8번, 7번, 13번만 가져가기로 마음을 먹었고요. 그래서 나머지 구매표 두 번째 칸에 9번, 6번, 14번, 4번, 1번, 5번, 10번 이렇게 배치를 했는데요. 그래서 적벽은 동경주에서 3복승식 8번, 14번, 3번 1019.4배 1 곱하기 7 곱하기 4로 28구멍으로 1019.4배는 적중해냈는데 3쌍승식 7438.4배는 적중하지를 못했거든요. 그런데 동경주를 통해서도 적벽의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적벽은 3복승식과 3쌍승식을 동일한 순서로는 3쌍승식 공략을 하지 않았거든요. 다시 말씀드려서 액면의 1착, 복병의 2착, 히든의 3착 이런 순서로는 3쌍승식을 공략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3복승식과 3쌍승식을 동일한 순서로 베팅하는 것은 그냥 3복승식을 두 개 구매하는 것이 더 낫다. 왜 그러냐면 3복승식과 3쌍승식을 동일한 순서로 공략하는 것은 배당의 차이가 그렇게 나지 않는데 리스크 측면으로 본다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택했는데요. 동경주에서 놀랬습니다. 3복승식이 1019.4배인데 동경주에서 인기마였던 8번마가 1착을 했거든요. 그런데 3쌍승식의 배당이 7438.4배, 7배가 넘었습니다. 3복승식 대비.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배당의 가치가 높다면 삼복승식과 삼쌍승식의 순서대로 들어오는 것도, 그러면 이제는 역순이 아니라 동순으로 들어오는 것도 공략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젠 구매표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에서 세 번째 칸은 3착에 고정시키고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을 바꾸는데, 이제는 세 번째 칸도 바꾸는 방법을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구매표 세 번째 칸에서 1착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삼복승식 대비 7배가 넘는 삼쌍승식 배당이 나온다고 한다면 충분한 배당의 가치가 있거든요. 지금까지는 적벽이 역상에 의한 삼쌍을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역상이 아닌 삼복과 비슷한 동일한 순서로 삼쌍을 공략해도 배당의 가치가 충분하다. 이런 말씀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동경주의 경우는 삼복승식 대비 삼쌍승식 배당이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이 나왔고요. 부산 이경주의 경우는 삼쌍승식 배당이나 삼복승식 배당이 생각보다 훨씬 적었습니다. 적벽은 적어도 삼복승식이든 삼쌍승식이든 이거보다 3배 이상 더 나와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 삼쌍, 삼복 도전하시는 분들이, 그리고 적중해 내시는 분들이 많아졌다. 이런 말씀드리고요. 덧붙여서 적벽은 이러한 현상에 적벽 스스로는 이것이 전부 다 적벽의 영향은 아니겠지만 일정 정도 영향을 끼쳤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묘한 성취감과 행복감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적벽은 늘 우리 경마 팬 여러분들과 구독자님들께서 우리 시야에서 벗어난 마필, 복병이나 히든에서 1착, 2착, 3착, 특히 1착, 2착으로 들어오는 경우를 어떠한 형태로든 찾아낼 수 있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는데, 왜 그러냐면 이렇게 히든이나 복병에서 1착이나 2착을 치고 들어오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우리 경마팬 여러분들께서 고통을 많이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어떤 형태로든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늘 해왔는데, 어느덧 적벽의 영향이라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영향을 드리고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히든에서도 1착으로 들어오는 부분을 잘 찾아내고 있고, 그러다 보니 배당도 그렇게 도출되고 있고, 또 매출도 그렇게 찍히고 있고, 그래서 적벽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배당판이 이렇게 형성되고 우리 경마팬 여러분들이랑 구독자님들께서 복병의 축, 희대의 축도 충분히 잘 찾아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적벽은 오늘 부산 2경주, 부산 5경주 두 개 경주를 가지고 배당판에 약간의 변화가 감지되고 있고, 이런 변화조차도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또 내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고민하시고 그에 맞게 대응하셔야 한다. 이 pari-mutuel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임 자체가 그런 게임이거든요. 경마라고 하는 게임은 pari-mutuel 시스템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방식은 경마팬 상호간의 게임이다. 이 부분 잊지 말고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적벽은 끊임없이 적벽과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우리 경마팬 여러분들께서는 우리가 도전하는 승부승식과 승부축, 승부 마번조합은 배당의 가치에 따라서 끊임없이 변화해야 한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마팬 여러분, 구독자님들 오늘도 파이팅!